아침 공복에 물 한 잔, 변비를 바꾸는 핵심입니다. 배가 묵직하고 답답하다면 오늘 영상 반드시 보셔야 합니다. 중요한 건강 정보 놓치기 싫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챙겨보세요. 변비는 네 명 중 한 명이 겪고 특히 여성과 시니어에게 더 흔합니다. 주 삼 회 미만 배변, 딱딱한 변, 과도한 힘주기 모두 의학적 변비 기준입니다. 아침 공복 물 한 잔은 위결장 반사를 자극해 장운동을 확 깨웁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변이 딱딱해지고 장벽의 움직임이 둔해져 변비는 더 악화됩니다. 사과 껍질의 펙틴은 장내 유익균을 빠르게 늘리고 독소 배출까지 돕습니다. 꿀은 장운동에는 좋지만 팔십 퍼센트가 당분이므로 한 티스푼이면 충분합니다. 하루 물 여섯, 여덟 잔, 식이섬유 이십오에서 삼십 그램을 섭취하면 좋습니다. 수치에 연연하기보다 간식이나 반찬으로 챙겨보세요. 배, 사과, 귀리, 고구마, 브로콜리 같은 자연식품이 가장 좋습니다. 변비는 방치하면 만성화되고 치질, 복통, 장기능 저하로 이어집니다. 오늘 아침 공복에 물 한 잔 마시고 하루를 시작해볼까요?